몽우조셉킴 화가의 매화 1호입니다. 몽우 화가가 가장 힘들고 어렵던 시기인 20년 전 2005년도 작품입니다. 병, 가난, 파산, 가족의 죽음, 죽음의 고비, 이별 등 처절했던 삶의 고난 앞에서 이토록 막디 맑은 그림을 그리며 뜨거운 예술혼을 불태운 화가입니다. 생사의 위협을 건너온 화가, 이 세상을 오로지 그림으로만 다녀가겠다는 화가, 굶어 죽어도 좋으니 죽는 순간까지 그림을 그리다 떠나겠다는 화가, 맑은 영혼과 무서운 집념을 가진 화가, 바로 몽우조셉킴 화가입니다. 이 그림은 나무에 그렸습니다. 맑고 심플합니다. 하늘 색채 하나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. 아직 활짝 피지 않은 매화 한 송이를 통해 화가는 자신을 표현했습니다. 나는 이 매화처럼 눈보라 삶의 역경을 견디겠습니다. 죽지 않고 시들지 않고 고결하게 살아남겠습니다. 남을 따라하지 않고 나답게 전진하겠습니다. 언젠가 활짝 필 내 꿈을 믿습니다. 맑은 영혼과 초심을 생명처럼 지키겠습니다. 근심, 걱정, 잡념을 없애겠습니다. 고독을 사랑하겠습니다. 내 삶은 누구보다도 심플할 것입니다. 반드시 강하고 아름다운 화가로 남겠습니다. 이 매화처럼 살겠습니다.